오늘의 요리 주인공은 냉동실에 얼려둔 삼겹살입니다. 그냥 구워 먹어도 맛있지만 까르보 불닭볶음면을 이용해 삼겹살 로제 파스타를 만들어 볼게요. 삼겹살 로제 파스타에 필요한 재료입니다. 먼저 양파 반 개를 채 썰어주세요. 해동한 삼겹살 두 줄을 구워줄게요. 1인분에 삼겹살 한 줄이면 충분해요. 취향에 따라 밑간을 하며 구워주세요. 저는 허브솔트를 이용했어요. 고기 겉면이 노릇노릇해지면 한입 크기로 잘라주세요. 삼겹살은 완전히 익혀준 뒤 잠시 그릇에 옮겨주세요. 본격적으로 로제 파스타를 만들어 볼게요. 기름을 두른 팬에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. 우유 400에서 450ml와 슬라이스 치즈 2장을 넣고 우유 가장자리가 끓어오르면 소스를 골고루 저어주세요. 까르보 불닭볶음면 면 2개와 불닭소스 2봉, 그리고 크림 분말 스프 1.5봉을 넣고 3분간 끓여주세요. 우유 소스가 팍 끓어오를 수 있으니 불세기는 중약불로 맞춰주세요. 매콤하고 꾸덕한 소스 비주얼이 맛있어 보이네요. 먼저 익혀둔 삼겹살을 추가해 소스와 버무리며 2분간 더 끓여주세요. 매콤하고 꾸덕한 삼겹살 로제 파스타 완성이에요.
까르보 불닭과 우유가 만나서 소스는 매콤 꾸덕하고 육즙 팡 터지는 삼겹살까지 정말 맛있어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